네, 광주가톨릭 평화방송은 내년 6월 3일 치러지는 제9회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역민들에게 현재 자천 타천 거론되고 있는 후보자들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고요. 알 권리를 충족시켜드리기 위해서 광주시장과 광주시 교육감, 전라남도지사, 전남교육감에 대한 여론조사 실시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이번에 저희 방송국과 또 전남매일신문이 공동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기자들과 함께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전해드릴 순서는 광주시장과 전남도지사, 광주시 교육감, 전남도교육감 순입니다. 자, 이 자리에 김소언 기자 자리했습니다. 김 기자.
네.
자, 먼저 광주시장 선거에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는 예상 출마자들이 굉장히 많던데요. 그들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 그 결과부터 먼저 짚어주시죠.
네, 내년 6월 3일 치러지는 제9회 지방선거 광주시장 적합도에서 민형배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현직인 강기정 시장을 따돌리고 선두를 달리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저희 방송이 전남매일과 공동으로 여론조사기관인 코리아정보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28일부터 29일까지 이틀 동안 광주 지역 만 18세 이상 남녀 1,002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이같이 나타났습니다.
네.
광주시장 적합도에서 민형배 국회의원은 29.4%로 가장 높은 지지율을 얻은 가운데 현직인 강기정 시장은 16.3%, 문인 북구청장이 12.9%로 뒤를 이었습니다. 또 이병훈 호남발전특위 수석 부위원장 7.7%, 김정현 국민의힘 전 광주시당 위원장 7.7%, 정준호 국회의원 7.6%, 서왕진 조국혁신당 광주시당위원장 5.8%, 이종욱 진보당 민주노총 광주본부장 2.1%, 강은미 정의당 광주시당위원장 1.5% 순이었습니다.
네.
연령대별 후보 적합도에서는 민형배 의원이 40대 41.1%를 최고로 50대 34.4%의 지지율을 보이는 등 전 연령대에서 고른 지지를 받았고요. 강기정 시장은 20대에서 23.3%로 가장 높은 지지를 이끌어냈습니다. 지역별 지지율을 보면 민형배 의원은 자신의 지역구가 있는 광산구에서 35%의 지지율을 기록한 걸 비롯해 북구 29.5%, 동구 28.9%를 기록하는 등 5개 자치구에서 지지율이 고르게 나왔습니다. 반면 강기정 시장 남구에서 19.6%, 동구와 서구에서 각각 18.4%, 18.5%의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네. 자, 일단 민형배 의원이 현직인 강기정 시장을 좀 제치고 선두를 달리는 것으로 좀 조사가 되고 있는데요.
자, 아무래도 광주는 더불어민주당의 또 텃밭 아니겠습니까? 더불어민주당 소속 후보군들만 놓고 조사를 한 결과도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내년 지방선거에 출마할 걸로 예상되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후보군을 대상으로 한 적합도 조사에서도 민형배 의원이 33.1%로 1위를 차지했고요.
네.
다음은 강기정 시장 17%, 문인 북구청장이 15.5%로 뒤를 이으며 1강 2중 구도를 형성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들 후보에 이어 정준호 의원 7.8%, 이병훈 호남발전특위 수석 부위원장 7.7%로 뒤를 이었습니다. 광주 지역 정당 지지도를 보면 더불어민주당이 67.6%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한 가운데 조국 혁신당이 10.1%로 두 자릿수 지지율을 기록하며 내년 지방선거에서 민주당과의 치열한 한판 승부를 예고했습니다.
네.
이 밖에도 국민의힘은 7.5%에 그쳤고 진보당 3.2%, 개혁신당 1.2% 등 소수 정당은 미미한 수준이었습니다. 한편 이번 여론조사는 광주가톨릭 평화방송과 전남매일이 공동으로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코리아정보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9월 28일부터 29일까지 이틀 동안 광주 지역에 거주하는 만 18세 이상 남녀 1,002명을 대상으로 무선전화 가상번호와 유선전화 RDD를 이용해 자동 응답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응답률은 무선전화 5.4%, 유선전화 0.5%고요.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이며 통계 보정은 2025년 8월 말 행정안전부 발표 주민등록 인구 기준 성연령, 지역별 셀 가중값을 부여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시장으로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는 이 후보자들에 대한 적합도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으로 좁혀서 후보 군별 이 적합도를 좀 알아봤는데, 자, 이번에는 현직이죠. 강기정 광주시장에 대한 우리 시민들의 업무 수행 평가 어떻게 나왔는지 궁금하네요.
네, 민선 8기 강기정 광주시장의 시정 운영 평가에 대해 부정적인 평가가 긍정적인 평가를 훨씬 웃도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네.
강 시장의 시정 운영에 대해 30%가 잘하고 있다고 응답한 반면 잘못하고 있다는 응답이 61.3%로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보다 2배 가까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성별로는 남성의 경우 긍정평가가 29.6%, 부정평가는 65%를 나타냈고요. 여성의 경우 긍정평가 30.6%, 부정평가 57.7%를 기록했습니다. 연령대별로 보면 70세 이상에서 46.5%가 시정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한 반면 30대 73.6%, 40대 69.5%, 그리고 50대 68.1%가 시정에 대해 부정적으로 평가한 걸로 조사됐습니다. 또 지역별로는 동구가 40.4%로 가장 높은 긍정평가가 나온 반면 북구와 서구에서 각각 66.6%, 66.2%의 부정평가를 나타냈습니다.
네, 자, 그렇군요. 이번에는 우리 광주 시민들이 생각하는 좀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좀 현안이랄까요? 시정 현안으로는 무엇을 꼽고 있었습니까?
네, 광주시가 시급히 해결해야 할 현안은 무엇이냐는 질문에는 응답자의 35.5%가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도시철도 2호선 조기 완공을 꼽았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어 국가 AI 컴퓨팅 센터 유치 등 AI 중심 도시 육성 23.7%, 군공항 이전 및 공항 통합 17.2%, 도시 침수 기후 환경 변화 대응 14.1%, 5.18 민주화운동 헌법 전문 수록 및 국제화 4.3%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령별로는 20대와 30대에서 도시철도 조기 완공을 원하는 목소리가 두드러졌고요. 50대 이상에서는 AI 중심 도시 육성과 도시철도 2호선 조기 완공, 군공항 이전 공항 통합 등의 순으로 의견이 각각 나뉘었습니다. 한편 이번 여론조사는 광주가톨릭 평화방송과 전남매일이 공동으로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코리아정보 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9월 28일부터 29일까지 이틀 동안 광주시에 거주하는 만 18세 이상 남녀 1,002명을 대상으로 무선전화 가상번호와 유선전화 RDD를 이용해 자동 응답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응답률은 무선전화 5.4%, 유선전화 0.5%고 표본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이며 통계 보정은 2025년 8월 말 행정안전부 발표 주민등록 인구 기준 성, 연령, 지역별 세 가중값을 부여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자, 지금까지 시장 후보군에 대한 적합도 그리고 우리 시민들이 생각하는 시장에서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좀 현안은 무엇인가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를 전해드리셨습니다. 지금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라디오를 통해서 여론조사 결과를 지금 듣고 계시고요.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그래픽 화면을 통해서 좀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지금 저희가 송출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도 광주가톨릭 평화방송 유튜브 채널로 들어오셔서 좀 실시간으로 여론조사 결과 함께 지켜보시면 한층 더 재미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김 기자, 지금까지는 이제 광주 지역을 살펴봤고요. 전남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자, 전남 도지사의 출사표를 던진 거론된 후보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자, 이 여론조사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내년 6월 3일 치러지는 제9회 지방선거 전남도지사 적합도에서 김영록 현 전남지사가 선두를 달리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네.
전남도지사 선거 적합도에서 김영록 현 지사가 22.3%로 가장 높은 지지를 얻은 가운데 주철현 민주당 전남도당위원장 15.2%, 신정훈 국회 행정안전위원장 15.1%, 이개호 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13.7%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서삼성 민주당 최고위원 7.3%, 김화진 국민의힘 전남도당위원장 4.2%, 김선동 진보당 전 국회의원이 3.4%로 한 자릿수 지지율에 머물렀습니다. 연령별로는 김영록 지사가 70세 이상과 60대에서 각각 31.3%와 25.6%의 지지로 강세를 보였고요. 신정훈 위원장은 20대 24.6%, 주철현 위원장은 40대 19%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또 지역별로는 남부권에서 김영록 전남지사가 34.4%로 가장 두드러졌고 전남 동부권에서는 주철현 위원장이 21.7%, 중부권에서 신정훈 위원장이 26.7%로 가장 높았습니다. 또 서삼석 최고위원 자신의 지역구가 있는 서남권에서 14.6%를 기록했습니다.
네. 자, 전라남도의 경우 더불어민주당으로만 좀 국한해서 후보군을 봤을 때 어떤 사람이 가장 전남지사로 적합도가 높게 나왔나요?
네, 더불어민주당 소속 전남도지사 후보군에 대한 적합도에서는요, 김영록 전남지사가 25.6%로 선두를 달렸으나 주철현 의원이 16.6%, 신정훈 의원 14.8%, 이개호 의원 12.7%, 서삼석 의원 11.9%로 각각 오차 범위에 물고 물리는 치열한 경쟁 구도를 뚜렷하게 형성했습니다.
그렇군요. 예.
지역별로는 남부권에서 김영록 지사가 39.8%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지만 중부권에서는 신정훈 의원이 26.2%, 동부권에서는 주철현 의원 23.6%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앞으로 본격적인 선거전이 시작되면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권역별 지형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점 시사하고 있습니다.
네.
한편 정당 지지도를 보면 전남 지역의 경우 더불어민주당이 72.7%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으며 이어 조국 혁신당 9.3%, 국민의힘 6.1%, 개혁신당 2.6%, 진보당 1.9% 순이었습니다. 무엇보다 텃밭인 전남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절대적인 우위 속에서도 조국 혁신당이 새로운 정치 세력으로 등장한 점은 눈에 띄는 대목입니다. 이는 내년에 치러지는 지방선거에서 민주당 공천 경쟁과 함께 제3정당의 잠재적인 돌풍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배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조사는 광주가톨릭 평화방송과 전남매일이 공동으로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코리아정보리서치에 의뢰해 9월 28일부터 29일까지 이틀 동안 전라남도에 거주하는 만 18세 이상 남녀 1,001명을 대상으로 무선전화 가상번호와 유선전화 RDD를 이용해 자동 응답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응답률은 무선전화 6.6%, 유선전화 0.2%고 표본 오차는 95%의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 통계 보정은 2025년 8월 말 행정안전부 발표 주민등록 인구 기준 성, 연령, 지역별 셀 가중값을 부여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김영록 현 전남지사에 대한 업무 수행 평가, 우리 도민들은 어떠한 점수를 매겼을지 궁금한데요. 그 결과도 한번 짚어주시죠.
네, 김영록 전남지사의 도정 운영평가에 대해 잘한다고 응답한 긍정평가가 50.8%, 잘못한다는 부정평가는 34.5%로 나타났습니다.
네.
김 지사의 도정 운영평가에 대해 남성 응답자가 45.8%와 여성 응답자 55.9%가 긍정평가를 한 반면 남성과 여성 응답자 43.4%와 25.2%가 각각 부정평가를 내놨습니다.
연령대별로 보면 긍정평가는 70세 이상에서 78.8%의 압도적인 평가와 함께 60대 51.9%, 20대 47.5%를 받은 반면 40대와 30대에서 각각 52.3%, 44.5%가 부정평가를 내놨습니다.
네.
또 권역별로는 남부권에서 65.3%로 긍정평가가 압도적으로 높았고요. 다음은 중부권이 59.5%, 서남권과 동부권이 각각 44.3%, 44.4%와 43.8%로 비슷한 비율을 나타냈습니다.
네.
부정평가 비율이 가장 높은 곳 서남권으로 41.3%를 기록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우리 김소언 기자 숫자가 좀 많이 나오니까 <laughs> 힘들죠?
상당히 어렵습니다. <laughs>
<laughs> 네. 자, 우리 청취자분들께서 전남 남부권, 동부권, 서부권, 서남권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는데 이 권역이 좀 어떻게 되는지 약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죠. 우리 전남을 22개 시군으로 나눴을 때요. 남부권으로는 해남, 완도, 진도, 고흥, 보성, 장흥, 강진을 한 카테고리로 묶었고요. 동부권으로는 여수, 순천, 광양, 구례, 곡성군을 동부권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부권으로는 나주, 화순, 담양, 장성, 이 함평, 영광군을 중부권으로 묶었고요. 끝으로 이 서남권으로는 목포, 무안, 신안, 영암군을 서남권으로 이 여론조사의 편의를 위해서 좀 권역별로 묶어서 진행했다는 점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현 전남지사 김영록 전남지사에 대한 업무 수행 평가 결과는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네, 전남 도민들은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지역 현안으로 31.7%가 통합대학교 국립의대 신설을 꼽았고요. 다음으로 인구 감소 지역 소멸 대응 26.5%, 알리백 국가산단 조성을 통한 에너지 수도 육성 15.7%, 남해안 광양만권 광역경제권 구축 10.3%, 교통 SOC 인프라 확대 5.9% 순으로 꼽았습니다.
네.
특히 70세 이상에서 42%와 서남권 41.9%에서 국립의대 신설 요구가 높았고요. 20대와 30대, 50대에서는 인구 소멸 대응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한편 이번 조사는 광주가톨릭 평화방송과 전남매일이 공동으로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코리아정보리서치에 의뢰해 9월 28일부터 29일까지 이틀 동안 전라남도에 거주하는 만 18세 이상 남녀 1,001명을 대상으로 무선전화 가상번호와 유선전화 RDD를 이용해 자동 응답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응답률은 무선전화 6.6%, 유선전화 0.2%고 표본오차는 95%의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
통계 보정은 2025년 8월 말 행정안전부 발표 주민등록 인구 기준 성, 연령, 지역별 셀 가중값을 부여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됩니다.
네, 저희가 광주시도 그렇고요, 전라남도도 그렇고 이 관련되는 자료 말미에 표본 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린데요. 이건 선거법상 고지하도록 돼 있어서 내용을 좀 전해드리고요. 선거를 조사한 표본수가 지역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고지를 해줘야 하는 법상 좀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소언 기자와 함께 광주시장, 전라남도지사 적합도와 함께 시도민들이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현안으로 무엇을 꼽고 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시 로고 하나 듣고 이번에는 시도교육감 여론조사 결과 살펴보겠습니다. 김 기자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